오래전 여수바다에 내려오는 전설. 여수바다가 위험에 빠질 때면 신집게라는 인어가 나타나 바다를 지킨다는데. 우와, 정말 인어가 나타났어요. 여수바다의 신 신집게를 소개합니다.
Здравствуйте, меня зовут Бурмака Татьяна, я из Украины. Я работаю подводным артистом в Йосу. Приятно познакомиться.
여수시의 한 아파트. 오늘의 주인공은 아침부터 음식을 준비하느라 바쁜데요. 아니, 이건 고소하고 부드러운 누룽지?
Это гречка. Мы ее кушаем дома все время. Но сюда привезли с собой, потому что ее здесь купить можно, но очень дорого. Но иногда можно себе позволить, когда скучаем по дому.
한국에서 생활한 지 벌써 3년이 넘었지만 아직도 고향 음식이 그리울 때가 많다는 타냐 씨. 이렇게라도 향수를 달랜다는데요. 그런 그녀를 옆에서 지켜주는 한 남자. 타냐 씨의 남편 막심입니다. 이렇게 다정하니 타국 생활이 외롭지 않겠네요. 드디어 출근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타냐, 막심 부부는 출근도 같이 하는데요. 최근에 자전거를 배웠다는 둘. 집부터 직장까지 이동 시간을 줄이고 운동도 하기 위해 자전거를 탄다는데요. 한국에서 만든 새로운 취미라고 합니다.
Да нет, она наоборот улучшилась. По сравнению с тем, что было, дождь, холодно, хоть потеплело.
여유롭게 라이딩하는 부부. 이야, 이거 완전 CF 아니에요? 에? 짧은 데이트를 마감하고 직장에 도착했습니다. 타냐 막심 부부의 일터는 다양한 물고기가 가득한 아쿠아리움인데요. 이 수조 안에서 수중 공연을 한다고 합니다. 출근하자마자 옷을 갈아입는 막심 씨. 복장이 심상치가 않은데요. 막심 씨는 무슨 일을 하시나요?
Я играю роль Нанмана. Нанман — это персонаж черепаха.
막심 씨는 수중 공연의 주인공 낭만이 역을 맡았다고 하는데요. 이야, 막심 씨 너무 잘 어울린다. 타냐 씨도 공연을 위해 인어 복장으로 갈아입는데요. 아니 근데 타냐 씨는 무슨 역할이에요?
Я исполняю роль русалки Синдике. Ну, она русалка, лучшая подруга Нанмана, которая спасает моряков.
동화 속 인어가 현실로 나타난 것 같네요. 함께 바다를 지키는 낭만이도 안녕. 자, 드디어 공연이 시작됐습니다.
하나, 둘, 셋! 한 번 더 시작!
깨끗한 여수 바다를 만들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신집게와 낭만이. 어린이들에게 환경보호의 중요성을 알려주는 공연인데요. 깊이 10m의 수조 안에서 숨을 참으며 아름다운 공연을 펼치는 타냐 씨. 실제로 인어를 본다면 이런 느낌이겠죠. 그런 타냐의 모습에 관객들도 푹 빠진 듯한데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아쉽게도 공연이 끝이 났습니다. 12분의 짧은 공연. 하지만 체력 소모가 큰 어려운 일이라고 하는데요.
Ну, да, это нелегко. Там есть два сложных нырка. Одно соло на минуту, и потом в конце, когда фокус, нужно далеко отплывать. Но, в принципе, все нормально.
부모님의 사랑을 독차지했던 막내딸 타냐 씨. 10년 동안 아티스틱 스위밍 선수로 활동했다는데요. 하지만 짧은 직업 수명 탓에 다른 진로를 선택해야 했답니다. 제작진의 요청으로 숨겨왔던 실력을 선보이는 타냐 씨. 화려하고 절도 있는 킥, 킥! 마무리로 트위스트 3회전까지. 우아하고 아름다운 수중 연기. 아티스틱 스위밍을 수영의 꽃이라 부를만 하군요.
만들어주세요.
이런 실력이 밑바탕으로 깔려 있어서 타냐 씨의 수중 연기는 더욱 빛을 발합니다. 와우, 타냐 씨, 그레이트!
늦은 오후 휴식 시간에 뭘 하나 봤더니 아하, 아침에 준비한 도시락을 먹는군요. 그런데 타냐 씨, 이렇게 조금만 먹고도 괜찮나요? 에?
Даже, наверное, это многовато, потому что потом следующее шоу тяжело делать.
몸을 가볍게 유지해야 다음 공연에도 날렵한 몸짓을 보여줄 수 있다는데요. 아름다운 공연을 위해 식단 관리는 필수. 무대 뒤에서도 타냐 씨의 노력은 계속됩니다. 쉬는 시간을 이용해 잠시 데이트를 나온 타냐 막심 부부. 물속을 벗어나 둘만의 시간을 가져보는데요.
Мамуля вчера звонила.
Что мама говорит?
Говорит, уже не могут есть. Столько всего вкусного наготовили на Пасху, что теперь лежат только.
Праздник. Родители скучают?
Конечно, скучают, и я скучаю. Посидеть бы с ними, шашлычка покушать.
타냐 씨의 가장 소중한 보물이자 든든한 지원군인 가족. 비록 몸은 멀리 떨어져 있지만 사랑하는 마음만큼은 가까이에 있습니다. 휴식도 잠시, 또다시 다음 공연을 준비하는데요. 무려 하루에 5번이나 진행되는 공연. 지칠 법도 하지만 항상 아름다운 춤선을 뽐내는 타냐 씨. 사실 물속보다 물 밖이 더 바쁘다고 하는데요. 공연에 사용하는 소품을 정리하는 일 또한 배우들의 몫입니다. 아이고, 바쁘다 바빠. 무대 뒤에선 휴식만 취하는 게 아니었네요. 배우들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공연을 위해 노력합니다. 이처럼 매번 공연하기가 쉬운 일은 아닌데요. 하지만 타냐 씨는 자신을 보고 환호하는 관객들 덕에 힘을 낼 수 있다고 합니다.
Я бы хотела сказать спасибо за то, что они такие эмоциональные, потому что даже через стекло я вижу, когда они радуются, как они хлопают, и это очень приятно.
퇴근 후 또 데이트를 하는 타냐 막심 부부. 오늘은 직장과 가까운 곳으로 향합니다. 바로 케이블카 탑승장인데요. 여수에 온 연인이라면 꼭 들려야 하는 데이트 필수 코스죠. 케이블카 안에선 여수만과 돌산대교가 한눈에 보이는데요.
늘 바닷속에 있다가 하늘로 올라가니 바다가 새롭게 보입니다.
Но в Корее почище пока из того, что мы видели.
В Украине Черное море, и оно не просто так называется черным, оно темное.
여수만의 옥빛에 푹 빠지겠어요. 사랑하는 사람과 바라보는 바다는 더욱 아름답습니다. 이곳 여수에서 남편 막심과 꿈을 향해 달려가는 타냐 씨. 그녀는 어떤 미래를 준비하고 있을까요?
В будущем я бы хотела стать тренером по синхронному плаванию, хотя пока это невозможно, но я к этому готовлюсь.
물과 무틀을 넘나들며 수중 연기를 펼치는 타냐 씨. 여수에서의 순간이 앞으로의 커리어의 밑거름이 되길 바랍니다.
여수로 놀러 오세요.
여수로 놀러 오세요.